건강한 줌 4편 해바라기씨 편입니다. 염증 완화와 면역력 강화의 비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몸이 자꾸 쑤시고 여기저기 아프세요? 혹시 손가락이 뻣뻣하고 무릎이 욱신거리는 경험이 있나요? 이건 단순한 피로가 아닙니다. 염증이 쌓이고 있다는 신호. 그런데 염증을 줄이고 면역력을 높이는 기적의 씨앗이 있습니다. 바로 해바라기씨. 이 작은 씨앗이 어떻게 몸속 염증을 줄이고 면역력을 높이는지 궁금하시죠? 오늘 끝까지 보시면 자연 치유력까지 높이는 비결을 알게 됩니다. 바로 시작할까요? 1. 해바라기씨 언제부터 먹었을까요? 해바라기씨는 원래 왕들의 건강식이었습니다. 기원전 남아메리카에서 마야와 잉카 문명에서는 신성한 씨앗으로 여겼죠. 특히 러시아는 표트르 대제가 장수 비결로 해바라기씨를 챙겨 먹었다고 합니다. 지금도 러시아는 해바라기씨 소비량 1위, 해바라기씨 오일까지 활용하는 전통이 있고요. 그렇다면 해바라기씨가 실제로 어떻게 건강에 좋을까요? 이 해바라기씨가 염증 완화와 면역력 강화에 좋은 이유가 무엇일까요? 염증은 그냥 몸이 아픈 게 아니라 심장병, 당뇨, 관절염까지 유발하는 원인이 됩니다. 그런데 해바라기씨에는 염증을 줄이고 면역력을 높이는 성분이 가득합니다. 첫째, 비타민 E가 풍부해서 항염 효과가 강하고요. 해바라기씨는 비타민 E 함량이 최고 수준이랍니다. 비타민 E는 염증을 줄이고 세포를 보호하는 강력한 항산화제 역할을 하고요. 관절염이나 피부 염증이 있는 사람들에게 효과적입니다. 둘째, 면역력을 높이는 셀레늄이 풍부합니다. 해바라기씨에는 면역력을 높여주는 셀레늄이 가득해서 감기 예방부터 체내 독소 제거까지 도움을 주고요. 몸이 자주 피곤하고 잔병 치레가 많다면 강력 추천하는 견과류입니다. 셋째, 심장 건강까지 챙겨줍니다. 해바라기씨 속 마그네슘과 불포화 지방산이 혈관을 튼튼하게 해주기 때문에 심장병 위험 감소와 혈압 조절 효과가 있답니다. 그렇다면 해바라기씨는 어떻게 먹어야 가장 효과적일까요? 3. 해바라기씨 어떻게 먹으면 효과가 2배인지 알아볼게요. 해바라기씨를 그냥 먹는 것보다 이렇게 먹으면 효과 2배가 된다네요. 날것과 볶은 해바라기씨가 있지요. 날것은 비타민 E가 그대로 보존될 뿐 아니라 항산화 효과도 극대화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볶은 것은 고소하지만 볶는 과정에서 일부 영양소 손실되는 부분이 있을 수 있다는 거죠. 이렇게 먹으면 효과 높아집니다. 샐러드에 뿌려 먹으면 고소하면서도 항산화 효과 극대화됩니다. 요거트나 오트밀과 함께 먹으면 면역력 강화에 도움이 됩니다. 하루 1, 2큰술 섭취가 적당량이랍니다. 4. 초간단 해바라기씨 레시피 알려드릴게요. 이제 해바라기씨를 더 맛있고 건강하게 먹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해바라기씨 샐러드입니다. 준비물: 해바라기씨, 시금치, 사과, 올리브유만 있으면 됩니다. 신선한 채소와 함께 섞어 간단한 건강 샐러드 완성입니다. 아주 간단하죠. 해바라기씨 에너지바 만드는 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준비물: 해바라기씨, 견과류, 꿀, 오트밀입니다. 재료들을 섞어서 오븐에 구우면 바쁜 아침 대용이나 간식으로 딱이겠죠. 해바라기씨 스무디는 더 간단하죠. 준비물: 바나나, 해바라기씨, 우유만 있으면 됩니다. 믹서에 갈아 마시면 에너지 보충에 면역력 강화 효과. 5 마무리엔 다음 견과류 예고. 오늘 해바라기씨 이야기 도움이 되셨나요? 이제 해바라기씨가 단순한 간식이 아니라 염증 완화와 면역력 강화에 좋은 슈퍼푸드라는 것 기억하세요. 면역력을 높이고 싶다면 해바라기씨, 피부 건강과 혈액순환을 챙기고 싶다면 해바라기씨, 건강한 습관, 하루 한 줌 해바라기씨 기억하세요. 스트레스 해소와 기분 전환에 좋은 견과류 궁금하시죠? 다음 편에서는 캐슈넛에 대해 이야기할게요. 해바라기씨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을까요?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